이 멘트를 보는 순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하면 추가 십 퍼센트 지급 혜택 바로 받을 수 있어요. 이건 단순한 링크가 아니라 당신을 다음 단계로 연결해주는 행동의 시작점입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타이밍이에요.
유명 연예인 에스씨가 소액결제 실수로 수백만 원을 날렸다는 충격적인 뉴스, 남의 일 같다고요. 잘못하면 내일 당장 여러분의 차례가 될 수 있습니다. 요즘 스마트폰 하나면 뭐든 할 수 있는 세상, 그 중심에 소액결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편리함 뒤엔 무서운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소액결제를 잘못 관리하거나 급전이 필요해 현금화 시도를 아무 업체에서 했다가 평균 삼십 퍼센트가 넘는 터무니없는 수수료를 내신 분들이 많습니다. 십만 원을 현금화하면 삼만 원이 날아가는 셈이죠. 이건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돈을 버리는 꼴입니다. 심지어 불법 업체는 숨겨진 수수료와 불투명한 과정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가로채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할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정부 인증을 받은 공식 소액결제 현금화 업체를 이용하는 겁니다. 공식 업체는 평균 오 퍼센트 미만의 수수료를 자랑합니다. 숨겨진 비용 절대 없습니다. 투명한 금액 안내로 여러분이 받을 현금을 정확히 알 수 있죠. 이건 단순한 현금화가 아닙니다. 공식 업체의 혜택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연중무휴로 운영되니 새벽에 급전이 필요해도 단 오 분 만에 통장에 현금이 꽂힙니다. 이런 서비스 불법 업체에선 꿈도 꿀 수 없습니다. 게다가 상담사는 금융권 출신 전문가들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액결제 한도가 부족하거나 신용이 걱정되더라도 여러분의 상황에 딱 맞는 최적의 솔루션을 즉시 제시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현금화가 어렵다고 포기했던 분들, 공식 업체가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립니다. 더 이상 비싼 수수료에 눈물 흘리지 마세요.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공식 인증업체 링크를 클릭하여 카카오톡이나 간편 전화로 상담 신청하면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현금 금액이 즉시 화면에 펼쳐집니다. 지금 문의하지 않으면 후회만 남을지도 몰라요. 공식 업체 링크로 단 한 번의 클릭, 그게 여러분의 내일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